자, 안녕하십니까. 넘버원 가라오케 서상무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벌써 일주일이나 시간 지나버렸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 예, 요즘에 한 분짜리 손님들이 너무 많이 오시더라고요. 혼녀로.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꿀팁을 남겨드릴 겁니다. 자, 그 전에 제 명함이 어딨더라? 아니, 제 연락처를 자꾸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제 채널 상단에 보시면은, 잠시만요. 제 명함이 가방에서 꺼내야 되나 보다. 잠시만요. 제 채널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밴드 연결이 돼 있거든요. 밴드로 안으로 들어오시면도 제 연락처 아실 수도 있으시고, 그리고 그것도 싫으시다 그러시면은 제 채널 안에 들어오시면 쇼츠로 제 명함 사진 올려놓은 거 얼마 전에 올려놨는데, 네, 제가 처음 영상 찍을 때는 많이 이제 이런 식으로 명함 꺼내가지고 홍보 많이 했었는데, 네, 영상이 떠들 게 너무 많다 보니까 너무 길어지니까 그게 싫어가지고 요거를 계속 잘랐거든요. 근데 요번 영상에서는 요거 한번 먼저 제 연락처, 자, 잠시만요. 역광 때문에 최대한 가까이 가져가겠습니다. 계속 잘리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야, 잠시만요. 아, 보기. 자, 제 연락처, 제 쇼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래는 항상 마지막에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공지글에 제 밴드 비공개로 되어 있는데, 제가 눈 뜨고 있는 한은 최대한 빨리 승인 넣어드릴 테니까 가입 신청 넣어주셔가지고 안쪽에서 네, 각종 정보 확인하시면 되십니다. 그쪽에 보시면 후기 같은 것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후기도 눈팅 한 번씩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오늘은 정말 할 얘기 너무 많습니다. 네, 혼녀로 오시는 분들, 네, 어떻게 놀아야 될까요? 자, 두 가지 케이스입니다. 낮 비행기로 오시는 분들하고 저녁 비행기로 오시는 분들, 예, 떨어지는 걸로, 예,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 요거는 보통 이제 3박 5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낮 비행기로 떨어지신다 그러면은 뭐 제주항공이나 대한항공, 뭐 비엣젯도 떨어지지만 요 세 가지 기가 가장 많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보통 떨어지시면은 9시 반, 10시 요 시간대 되십니다. 그러면은 어디를 가시냐? 캐리어를 맡길 수 있는 곳이 필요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 제일이발관을 이용하시는데, 제일이발관 바로 건너편에 제 식당이니까 그쪽에 맡기셔도 되시고, 예, 그렇게 하셔가지고 제일이발관 끝나고 체크인 하시는 것도 괜찮으시고, 그게 싫으시다 그러면은 한시장 주변에 보면은 뭐 부산 이발관이나 뭐 황제 이발관이나 이런 이발관들이 많아요. 예, 그런 이발관을 왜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시간을 체크인은 보통 다낭이 2시예요. 그래서 다낭이 2시시니까 아침 10시에 떨어지신다고 해도 공항에서 1시간까지 10분? 늦어야 15분 안에 떨어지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가지고 가방 캐리어 맡기시고, 그 다음에 캐리어 맡기셨으니까 분명히 이용을 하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보통 한 90분 정도 서비스를 받으시니까 10시 반에 들어간다고 쳐도 11시쯤에는 끝나겠죠. 그러면은 간단하게 식사를 하시고, 한시장 근처에 한식당도 많고요. 네, 그리고 잘 찾아보시면은 모르시겠다 싶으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네, 그러면 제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베트남 음식점도 있고 쌀국수집도 있고, 네, 그렇게 해서 식사 간단하게 하시고, 그리고 한시장에서 쇼핑을 하시는 겁니다. 네, 체크인 하시기 전까지. 예, 언제까지 하냐? 1시 반까지. 네, 그러면은 보통 식사는 한 30분 하실 거고, 그러면 11시 반에서 12시 사이 되실 거고, 그러면 1시간 정도 쇼핑하시고, 그리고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시간 살짝 죽이셨다가 1시 반 때쯤에 슥 움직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체크인 하시고, 그리고 낮 시간 비행기시니까 그날 저녁 당일날 어디 가신지 아시죠? 네, 가라오케. 네, 가라오케 예약해 주시고, 네, 그리고 방문하시고, 첫째 날은 이래나 저래나 아가씨가 있었기 때문에 가라오케 6시에 오셔가지고 6시에 저희가 한 반에서 40분 사이에 초이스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초이스 보시고 얼레절레 술 한잔 마시고 아가씨가 놀다 보면은 훌쩍 8시, 9시 됩니다. 네, 그러면은 시간이 또 많이 남잖아요. 긴 밤이다 보니까. 그러면은 또 나가셔가지고 저희 식당으로 오시던지, 아니면은 한식당을 가시던지 베트남 현지 식당을 가시던지 해산물집을 가시던지 그렇게 하셔가지고 시간을 분명히 죽이시게 되실 거고, 그렇게 얼레벌레 하시면은 첫날은 진짜 훌쩍 지나갑니다. 자, 둘째 날 어떻게 하시냐? 최대한 늦게 주무세요. 네, 최대한 늦게까지 주무셔야 됩니다. 늦게까지 노셔야 그 다음날 피로도 때문에 아침에 안 일어나게 돼요. 다낭은 특히나 아침에 일어나면 안 되십니다. <laughs> 최대한 이거는 연령층 떠나서 최대한 1시, 2시까지는 무조건 노세요. 네, 피곤하시더라도 진짜 나 피곤하다 라고 하실 때까지 노세요. 네, 그렇게 하셔야 그 다음날 아침 일어나게 안 되시고 <laughs> 한국분들 특히나, 예, 저도 처음에 왔을 때 시차 적응 안 돼가지고 아침에 항상 일어났는데 그러면 하루가 너무 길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녁 늦게까지 새벽까지 노시는 걸 권유드리고, 그렇게 노셨다 그러면은 보통 11시나 12시 때쯤이면은 쓱 일어나세요. 그러면 해장하셔야겠죠. 네, 분명히 그 전날 술 많이 드셨을 거니까. 야, 그러면은 해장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숙소 들어오셔가지고 샤워도 하시고, 그리고 그것도 싫으시다 그러면 마사지 가시고, 그것도 싫으시다 그러면은 이발소 가시면 됩니다. 네, 요런 쪽으로 이용하셔가지고 1일 1 마사나 1일 1 이발소 꼭 한 번씩 가세요. 자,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
그거만큼 시간 때울 수 있는 곳이 없어요. 예. 특히 남자 한 분 오셨을 때는 혼자서 어디 가서 서핑하기도 그렇고요. 뭐 해양 스포츠가 많아요. 근데 다낭 해양 스포츠는 한 분이서 오실 경우에는 골프랑 마찬가지지만 조인을 하게 돼요. 조인을 하게 되면은 조금 사람도 눈치도 봐야 되고, 예. 돈은 돈대로 다 쓰는데 사람 조금씩 조금씩 눈치를 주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해양 스포츠는 피하시고, 해양 스포츠는 어떤 분들이 하셔야 되냐? 두 분, 세 분, 네, 네 분 이렇게 단체로 오셨을 때, 친구분들이랑 같이 오셨을 때 그때 이용하세요. 그리고 혼자 오셨을 때는 웬만하면 마사지나 아니면은 호텔을 잡으시면 호텔에 풀장 있는 거를 잡으신 다음에, 네, 웬만하면 컨디션 좋으신 걸로 잡으시고, 호텔 궁금하시면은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지만 괜찮은 풀장 있는 컨디션 괜찮은 호텔 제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쪽 잡으셔가지고 수영도 좀 하시고, 예, 낮 시간대 그렇게 하셔가지고 시간을 최대한 죽이시고, 둘째 날 가라오케를 재방문하셔도 되시고, 근데 가라오케는 좀 싫다, 나랑 좀 안 맞는 것 같다, 그러면은 간단하게 소주 한잔 하시면서, 그러니까 식사를 하시면서 반주로 소주 한잔 딱 하시고 한 병 정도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근데 자기는 술을 못 마신다 그러면은 저녁 식사하시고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자, 그러면 어딜 가냐? 핵심입니다. <laughs> 자, 요즘에 제가 영상에 대해서 찍었지만 사쿠라가 너무 잘 돼가지고 이번에 크게 매장이 아예 그냥 확장을 해버렸어요. 자, <laughs> 그런 사쿠라로 가시면 됩니다. 야, 사쿠라는 어떤 곳이냐? 불건전 마사지입니다. 네, 남자 전용으로 만든 마사지이기 때문에 가격은 여기서 제가 오픈해드려도 상관없는데 저한테 문의 한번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메뉴판을 보내드리니까 그 메뉴판 그대로. 근데 아무래도 예약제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기도 이제 공항들도 있고 하니까, 네, 예약제다 보니까 저는 예약을 해드리고 그 시간대 맞춰서 가셔가지고 그 메뉴판 그대로 가격 지불하시고 그리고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양 스포츠도 마찬가지고, 네, 모든 것들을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것 뿐이에요. 네, 거기서 운영하고 계시는 사장님들한테, 그리고 사쿠라도 이제 한인이 하시는 게 아니라 로컬 애들이, 로컬 사장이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소개시켜주는 거고, 네, 거기서 분명히 저도 이제 커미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백낮이라는 게, 네, 그런 것도 분명히 생기니까 그거는 제 팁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laughs> 자, 그렇게 하면은 뭐 첫째 날이다, 둘째 날이다 이렇게 지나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셋째 날에는 이제 진짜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혼녀를 많이 다녔거든요. 그러면은 저는 항상 똑같은 코스로 돌아다녀요. 아침에 안 일어나고 저녁 점심 12시쯤에 일어나서 이발소나 마사지 가요. 그렇게 하셔가지고 점심에 한 1시나 2시쯤에 숙소로 복귀해요. 숙소로 복귀해가지고 저는 나가서 먹는 거 진짜 싫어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배달 음식 시켜 먹었습니다. 예, 배달 음식 시켜 먹고 간단하게 먹고 그 다음에 수영장 가가지고 수영 좀 하고, 예, 한 30분 하고, 오래도 안 해요. 한 30분 해요. 그 다음에 들어와서 낮잠 살짝 자고. 야, 그거 왜 하냐? 저녁에 놀아야 되잖아요. <laughs> 결국에는 밤문화 즐기러 왔거든요. 저 밤문화 전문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날씨 갈 때 조금 체력 비축하시고, 그리고 저녁에 가라오케 가가지고 아가씨 초이스, 그 다음에 클럽 가고, 예, 클럽 가서 이빠이 놀고, 예, 그리고 숙소 들어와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그 다음날 또 점심쯤에 일어나요. 저는 그걸 반복했거든요. 예. 근데 그게 가장 현명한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laughs> 이래나 저래나 제가 항상 9분에서 10분 안쪽으로 영상을 찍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길면은 지루하잖아요. 그러면은 끝까지 안 보시더라고요. 그런 겸해서 이번 영상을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어디서 찍을 거냐? 예, 확장된 그 사쿠라에서 찍을 예정인데, 아직 인테리어 중이라고 하는데, 만약에 인테리어 중이어가지고 좀 안 이쁘게 나올 것 같으면은 집에서 다시 찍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예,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제 채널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밴드 링크를 걸어놨어요. 공지글 안에 들어가시면은 비공개로 되어 있으니까 가입 신청만 넣어주시면은 제가 눈 떠 있는 한은 제가 최대한 빨리 승인 넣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제 연락처 확인하시고, 그리고 연락 주시고, 그리고 눈팅도 한 번씩 해주시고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감사합니다.